그 다음 주권의 상실과 재발행인데요. 자, 이런 주권을 도난당하거나 분실, 훼손 등으로 주권을 상실하여도 주주의 권리를 상실하는 게 아니다. 여러분, 어음과 수표였어요. 수표를 잊어먹었습니까? 수표에, 수표를 잊어먹으면 그 권리를 잊어먹은 거야? 안 잊어먹은 거야? 안 잊어먹은 거예요. 그럼 여러분 만약에 주민등록증이나 이런 거 잊어먹었을 때 민증을 잊어먹었어요? 그럼 뭐예요? 여러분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국민이 아니에요? 국민이다 이 말입니다. 왜? 재발행을 청구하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똑같은 거예요. 내가 가지고 있던, 원래 제가 주주인데요. 그래서 너 주주라고 팔기 위해서 필요한 그 수단에 불과한 주권을 잊어먹었는데 내가 주주가 아니라는 것은 너무 이상하잖아요. 예. 내가 대한민국 국민인데 민증으로 소지하지 않았다고 내가 대한민국 국민이 아니라고 했을 때는 웃기잖아요. 그런 뜻입니다. 이해되셨어요, 여러분? 네. 그래서 이럴 때 보세요. 그럼 새로 청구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주권은 공시 최고 절차에 의해서 이를 무효로 할 수 있다. 자, 보세요. 참 중요한 얘기인데 A가 주권을 가지고 있다가 어, 유실, 잊어먹었어요. 그리고 지나가는 B가 주웠어요. 그래서 B가 이 사람들에게 어떻게 했어요? 양도했어요. 그럴 수 있겠죠? 잘 보세요, 그럼. 그럼 이 사람은 뭐예요? 양도인이고요. 이 사람은 양수인이에요. 이 사람은 무권리자예요. 원래 이 사람이 이걸 넘길 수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이 주권은 유효한 주권입니다. 이 사람은 이 사람이 진정한 권리자라고 믿어요. 선의이고 무중과실이어야 돼요. 적합한 양도 방법에 의해서요. 무권리자, 유효한 주권, 적합한 양도, 이 사람은 선의이고 무과실. 이럴 때 이 사람은 거래의 유통을 신뢰했기 때문에 이 사람은 이 어음의, 이 주권에 대해서 뭐? 선의 취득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뭐예요? 어, 어떻게 나 잊어먹었어. 바보예요? 어떻게 해요? 재발행을 청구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냐? 이렇게 합니다. 공시최고, 공적인 방법으로 널리 알립니다. 이러이러한 주권을 주신 사람은 빨리 신고하세요. 신고하지 않았을 때는 종이 쪼가리가 됩니다. 이랬어요. 그럼 이 사람은 입장에서는 이런 사람 믿었기 때문에 이런 분이 있다고 생각할까요? 안 할까요? 안 하죠. 그래서 뭐예요? 이 공시최고 기한이 지나고 법원에서 무슨 판결? 제권 판결이 나오겠죠? 권리를 배제시켜요. 그래서 이 사람은 뭐예요? 법원에서 이 사람이 잊어버린 주권을 가진 사람은 휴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됩니다. 그럼 이 사람은 <laughs> 결국 뭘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 사람을 믿었지만 휴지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휴지를. 그럼 보세요. 이 진정한 권리자를 보호할 것인가? 아니면 뭐예요? 거래 유통을 믿은 선의 취득자를 보호할 것인가? 이게 문제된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십니까? 무슨 말인지? 이게 바로 선의취득의 문제예요. 완전 중요하죠. 자, 그래서 어, 주권을 상실한 자는 채권 판결을 얻지 아니하면 회사에 대해서 주권을 발행을 청구하지 못한다. 이런 절차를 거친다 이 말이에요. 그럼 이 사람은 뭐예요? 이런 절차에 의해서 원래 주인이기 때문에 다시 주권을 청구받을 수 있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이런 사람들은 뭐예요? 거래를 신뢰한 제삼자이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선의 취득해요. 그래서 하나의 주권 이외에 주주가 될 수 있는 사람이 몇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두 사람이 생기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이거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이 이 사람이면 어떻게 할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람이 어떻게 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네, 이런 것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선의 취득과 관련이 되어 있다. 꼭 중요합니다. 예. 다음에 또 배우겠지만 선의 취득과 그때 제가 한번 물어볼 겁니다. 예. 자, 명의개서를 하기 전에 주주는 주권 없으면 명의개서 청구할 수 없어요. 주권은, 주권은 주식의 양도 수단이기 때문에 주권을 상실하면 주주는 자신의 주식을 타인에게 양도할 수 없다. 왜? 주권이 있어야지만 어떻게 양도할 수 있기 때문에 말하고 있습니다.